진화하는 K-팝 한류 열풍의 중심,
전 세계인과 함께하는 생방송 뮤직뱅크.
안녕하세요, 민혁.
안녕하세요, 솔빈입니다.
솔빈 씨, 벌써 7월의 마지막 금요일이네요. 아, 저희가 뮤직뱅크와 함께한 지 벌써 한 달이 되는 거죠?
와, 네, 그렇네요. 처음엔 잘할 수 있을까 걱정만 됐는데 이제 뮤직뱅크가 없는 금요일은 상상도 못할 만큼 제 일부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저도 솔빈 씨의 일부가 된 거죠? 한 이만큼 차지하고 있나요?
한 요만큼?
에게?
그럼 이만큼?
에게? 에게?
이만큼?
네, 제가 조금 더 분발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네, 솔빈 씨의 마음과 뮤직뱅크를 가득 채우실 분들 소개해드릴까요?
FT 아일랜드, NCT 127, 페이의 아주 화끈한 무대와
여자친구 에릭남, 소나무의 사랑스러운 무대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채널 얼음
해주세요. 땡.
그럼 이분들을 만나기 전에 7월 마지막 주 1위 후보부터 확인해볼까요? 함께 보시죠. 실력파 신예 다이의 데뷔 무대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솔빈 씨, 어제 잠 잘 잤어요? 저는 한숨도 못 자는데.
왜요? 무슨 일 있었어요?
열대야 때문에 잠이 오질 않더라고요.
아, 맞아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많은 분들이 민혁 씨처럼 밤잠을 못 이룬다고 하네요.
그럼 더운 여름날 꿀잠 잘 수 있는 좋은 방법 없을까요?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는데요. 가벼운 운동이 열대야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그래요.
아, 가벼운 운동? 그렇다면 여러분들 모두 일어나세요. 일어나셔서 지금부터 뮤직뱅크를 온몸으로 즐기시는 거예요.
오, 음악도 듣고 운동도 하고 밤에는 꿀잠까지 정말 좋은 방법인데요?
아, 그러면 지금부터 빨리 신나는 무대를 만나볼까요?
뮤직 큐! 마틸다의 서머 어게인까지 만나보셨습니다.
네, 다음 무대를 꾸며주실 분들은 아주 반가운 얼굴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분들이죠. 발라드를 잠시 내려놓고 댄스곡으로 변신한 가비엔제이와
8년 만에 컴백하는 원조 센언니 길건.
그럼 먼저 가비엔제이부터 만나볼까요? 슈비루비루 슈비루비루. What's your number?
제 전화번호요? 010.
잠시만요. 민혁 씨. 아, 민혁 씨 번호 말고 다음 무대 소개하려던 거였다고요.
아, 조미의 What's Your Number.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그렇게 번호를 말하면 어떡해요?
아, 그냥 뭐 저는 솔빈 씨가 물어보면 언제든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걸요?
오, 그러면 전화번호 말고 다음 무대 소개 좀 해주세요.
알겠어요. 제 전화번호는 <laughs> 장난이고요. 다음 무대는 신나는 무대의 조미에 이어 따뜻한 감성의 구구단까지 함께 만나볼까요?
뮤직 큐!
대기실에 나타난 민혁, 솔빈 씨, 저희 뒤에 계시는 아름다운 분들 소개해주세요.
솔빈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늘의 1위 후보 여자친구입니다. 어서 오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와, 요즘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1위 후보에 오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너 그리고 나 행복 드리는 노래 부르는 여자친구가 되겠습니다.
네, 올해 시간을 달려서로 뮤직뱅크 4관왕을 차지했었는데요. 과연 너 그리고 나가 그 기록을 깰 수 있을까요?
너 그리고 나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자친구분들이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비결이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저희의 발전하는 모습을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번에 애교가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오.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와, 네, 이렇게 귀여운 여자친구분들의 특별한 세레머니가 궁금한데요. 만약 오늘 1위를 하게 된다면 어떤 세레머니를 보여주실 건가요?
네, 저희가 만약 1위를 하게 된다면 무대에서 인간나비를 만드는 인간나비 세레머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과연 오늘은 어느 팀이 1위를 차지하게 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와우.
잠시 후 열심히 준비한 여자친구의 사랑스러운 무대도
모두 모두 놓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
와, 다음 주 뮤직뱅크 장난 아닌데요?
와, 그러니까요. 어떻게 일주일을 기다리죠? 뮤직뱅크 정말 너무해요.
왜요? 뮤직뱅크가 뭐 잘못했어요? 저는 뮤직뱅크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네, 매일매일 보고 싶은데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보잖아요.
네, 솔빈 씨, 그게 바로 뮤직뱅크의 매력 아니겠어요? 일주일을 버티는 힘!
그런 것도 같네요. 그럼 뮤직뱅크만큼이나 매력적인 분들 만나봐야죠. FT아일랜드입니다.
Take me now, trust me now.
Yeah.
2016년 7월 마지막 주 생방송 뮤직뱅크 K차트 1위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원더걸스와 여자친구 과연 1위는 누가 차지하게 될지 점수 공개해주세요.
네, 그리고 다음 주 뮤직뱅크는 2016년 리우올림픽을 맞아 올림픽 특집으로 꾸며지니까요. 꼭 함께해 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까요? 음악이 필요할 땐
생방송 뮤직뱅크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